지금 몇 프로예요, 배터리?
칠십육.
칠십육 퍼센트죠. 밤새 자고 일어났는데 전화기 나 지금 처음 만져요.
충전이 안 됐다는 거죠.
아니, 충전이 안 됐다는 게 아니라 안 꽂았어요, 어제.
음.
칠십육 퍼센트예요. 아, 아침에 지금 봐봐요. 다시 칠십육 퍼센트 맞죠?
음.
그래가지고 충전기를 꽂았어요, 내가. 이거를 빼가지고 충전기를 딱 아침에 꽂았어요. 이렇게 딱 꽂으면 동그라미가 빡 뜨면서 몇 프로 이렇게 하고 떠요. 이씨, 잭이 잘못됐나? 전기 잭을 다른 걸 꽂았어요. 안 돼요.
음.
다른 잭을 또 꽂았어요. 세 개째. 안 돼요. 그래서 이거 뭐지? 왜 충전이 안 되는 거지? 그리고 전화기를 껐다 켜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, 하고 이제 우선 요, 요 화면을 없애볼게요. 다 없앴어요.
음.
가까이 와서 찍어봐요. 몇 프로예요?
십이.
십이 퍼센트죠.
음.
두 시간 삼십일 분 후에 충전이 완료됩니다 하고 떠요.
음.
가만히 있어봐. 아까 칠십육 퍼센트였잖아요.
음.
디스플레이 화면에.
음.
근데 충전이 두 시, 두 시간 삼십일 분 후에 십이 퍼센트 남았대, 지금 이제. 예?
음.
지금 여기 충전기에 십이 퍼센트 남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또 뭐야? 그래서 짜증이 나서 이 전화기를 다시 껐다 켤까 하고는, 껐다 켜는 건 요 아래 버튼하고 요 중앙 버튼을 누르잖아요. 딱 눌렀어요. 그랬더니 잘못, 이제 순서가 잘못, 요 가운데부터 눌렀겠죠. 빅스비가 불러진 것이. 다시 또 해봤어요. 그리고 다시 시작을 누르고 다시 시작을 하니까 지문을 누르래요. 지문을 눌렀어요. 다시 시작을 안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뭐시 또 내가 뭐 이걸 펴놓고 난 다음에 시작한갑다. 예? 지금 몇 프로예요? 지금도 칠십육 퍼센트 맞죠? 그래, 그러면 내가 다시 해본다. 가운데, 가운데 버튼하고 이거 두 개를 딱 누르면 다시 시작이 돼야 되잖아요. 전화기가 다시 시작이 돼야 돼요. 다시 시작도 더럽게 어려워. 이거를 두 개를 동시에 눌러야 돼요. 다시 시작을. 동시에 두 개를 누르면 다시 시작이 돼야 돼요. 그죠? 아니, 배터리 충전도 안 되고 디스플레이 화면에, 메인 화면에는 칠십육 퍼센트인데 충전기를 꽂으니까 십, 십 퍼센트 남았대. 아까 그 뜻이 십 퍼센트 남았다는 뜻 아니에요? 여기 봐봐요.
십이 퍼센트인데 두 시간 삼십 분 뒤에 충전이 된다는 뜻이잖아요.
음,
아니, 전화기가 나한테 알려주는 말을 나는 믿을 뿐이지 나는 몰라, 전화기에 대해서. 어? 메인 화면에는 칠십육 퍼센트 남았다 그러고 지금은 충전 중인데 십이 퍼센트 잔여 저 배터리가 십이 퍼센트 남았다 그러고 전화기 껐다 켰다도 안 되고, 어? 내가 계속 해본다니까요. 껐다 켰다를 혼자. 나 아침 내는 미친놈 되는 줄 알았어. 정신병 걸려 뒤지겠어. 어?
음, 이거 핸드폰 산지 한 달도 안 되지 않았어요?
그랬다니까요.
가게도 여자애가 와서 한 거잖아요.
그래가지고 아니, 한 달이든.